안녕하세요, 차진영입니다. 카엔터 긴급 속보를 알려드립니다. 벤츠 이월 프로모션 특별 추가 할인 속보입니다. 에스 사백 디 포매틱, 에스 오백팔십 포매틱, 이큐에스 세단, 법인 한 대 구매 시 기존 십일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할인으로 진행 가능합니다. 십사 퍼센트까지도 가능할 것 같으니 연락주세요. 이십이 년식 전 모델 십이 퍼센트 할인 가능합니다. 하지만 차량이 많지 않으니 재고 확인하시고 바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삼오공 익스클루시브 에이엠지 라인 천사백만 원 할인, 보증 이 년 연장 가능하고 카엔터의 스페셜 할인도 추가 가능합니다. 지엘씨 삼백 포매틱 쿠페 천백만 원 할인 적용 가능합니다. 즉출 재고는 카엔터의 스페셜 추가 할인도 가능합니다. 벤츠 E클래스는 카엔터에서 스페셜 할인 십오 퍼센트까지 할인 적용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카엔터 긴급 속보를 알려드렸습니다. 빠르게 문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카엔터티비 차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